어? 야, 7 먹고 1등 어떤데? 아, 나 이거 너무 땡긴다. 땡기는 거 할게. 왔다. 왔네요. 아, 그가 왔다. 잠깐만. 아, 템이. 야, 귀인도 된다, 이 판. 미쳤다. 야, 이거 귀인 탐켄치까지 가는 거 아니야? 행복한 상상 중. 행복한 상상 중. 저희 꼬거라 가지고 이건 오픈 때려야 돼. 저희 조이 못 팔거든. 내가 알거든. 뭐야, 이 상남자는 뭐야? 아니, 저거를 그냥 먹었다고? 안 될 텐데. 아, 곡궁 먹자니까. 잣됐는데요. 와, 근데 여기 진짜 상남자네. 저기서 더 먹으면 진짜 인정. 이거 두 탄 있다가 올인 때리자. 야, 이제 중요하다.
시작됐. 합주인데 초록색. 근데 어차피 얘 빨간 거 먹어도 펼쳐야 돼요.
안홍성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행님 덕분에 귀인덱 짜는 재미 느끼고 있습니다. 재미만요.
예, 홍성님 축하드립니다. 재미만. 오케이. 재미가 다죠. 3이 상신기? 원래 여기에 구원이나 용발 들어간 게 더 좋긴 한데 칼증펜 있으면 그냥 가골도 좋아. 제발 곡궁, 곡궁칼, 고칼. 유물 없으면은 할 수는 있는데 좀 많이 약하죠. 많이 별로야.
노력이 없다면
됐다. 요까지. 더 돌리면 안 돼.
노력이 없다면
와, 이것도 개 먹고 싶다. 야, 삼성 뽑으면 1등인데 그냥 이거 묶어요, 황티. 야, 황티 묶자 그냥. 어차피 뽑으면 1등이야. 맞죠? 어제 뽑으면 무조건 1등인데. 유물 또 줍니다. 그래, 야, 물락이 형님도 황티 앞엔 장사 없지. 맞잖아요. 야, 물락이 형님이 아무리 지가 물락이 형님이어도 황티 앞엔 장사 없지.
아니 탐켄치 이거 버티는데? <laughs> 야, 이성 체력 맞나 이거. 와, 견제 때리네. 와, 씨. 야, 안트상이다 이거. 참자. 바드 말고 사한동은 안 돼요. 바드가 힐을 넣어줘야 돼. 그리고 바드가 총검으로 얘를 피를 채워줘야 돼. 오! 뭐야! 황티인데! 나 황티인데. 여기까지 하지. 나 황티지롱. 견제해도 안 되지. 한 턴 버티고 그 다음에 올인 칠게요. 소라카도 좋아, 삼성 지금. 아, 근데 세트가 카운터야. 리사는 이제 카운터가 아닌데 세트가 좀 카운터거든. 야, 미쳤다. 벌써 역겹다. <laughs> 시작됐나? <laughs> 예, 미션 중입니다. 아, 개재밌네. 지금 찍어야 돼.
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끝난다.
1원일 때 지금 찍을게요. 아, 탐지 또 나온다. 야, 이 기물락 아니가 이거.
새끼 팔아라. 이미 형님 찍었다. 어? 야, 치기 보자. 삼류물로 가. <laughs> 발목 켄치다잉. 뭐 견제도 안 된다잉. 좋지. 가고일이 그리고 지금 좀 위험하다고 생각한 게 그 세트 때문에 배치에 제약이 생겨가지고. 뭔데 이거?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우리 켄치 뭘로 잡을 건데? 우리 켄치 뭘로 잡을 거냐고 한번 물어보자. <laughs> 귀엽네요. 신화? 아니, 업주 귀인 넣을 거야. 단결이라 귀인 좋아. 구원을 주래가 없네. 뒷라인 구원할까 그냥. 뒷구 때리지. 그렇지. 켄치 형님 내려와 주시고. <laughs> 그렇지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그렇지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세트 면역을 해줄 수 있단 말이지. 팔목보대 생각보다 위험해 보이네. 되게 좋을 줄 알았네. 탐켄치 단일이라서 스택 잘 안 쌓이네. 근데 또 가고일이면은 세트한테 또 잘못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. 고래 무디로 좋죠. 팔목이 생각보다 별로네. 오, 야, 근데 이번에 잘 먹었다. 그렇지. <laughs> 야, 팔목이 터지기만 하면 미쳤네. D9 구원요? 앞에 주례가 없어가지고 아까.
상대 앞라인 말랑하면 좋네. 와, 야, 근데 화강 릴리아 좀 미쳤네. 그렇지. 견제하다가 5등 했죠. 야, 너는 근데 나 절대 못 이긴 거 알잖아. 세트, 그렇지, 오른손. 야, 잠깐만. 야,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, 이번에? 세트가 미쳤는데요? 오, 세트를 잡았다. 오? 오? 야, 팔목보호대, 잠깐만. 팔목보호대 스택을 너무 못 쌓았는데? 소라카가 캐리. <laughs> 설렜나, 친구? <laughs> 아, 많이 설렜지? 거학 배세.
뜻이 일치하는군.
오, 또 져. 아, 생성대가리 그렇지. 그래도 빠지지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.
와, 니 못 찍으면 간다잉. 찍으면 니가 1등하고 못 찍으면 내가 1등 할게.
알아. 내가 원래 좀 세.
카이사 제발 내 빈다. 나오지 말아줘 제발. 두 장, 야, 두 장이면 안 나오지. 야, 나는 이제 돈 다 돌렸다. 뽑을 거 다 뽑았다. <clears throat> 카이사 한 장 남았거든요. 야, 니 이젠 나와도 안 된다. 늦었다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